주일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공관복음 16번째 말씀으로 마가복음 2장 23절로 28절 말씀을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나 함께 읽을 본문으로 마가복음 2장 23절로 28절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23절로 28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과 그 연결선상에 있는 마가복음 3장 1절로 5절의 말씀에는 안식일에 일어난 두 사건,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에서 밀 이삭을 잘라먹은 사건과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마른 사람의 병을 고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사건에 대하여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느냐고 비난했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라고 대답하셨죠. 아울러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손 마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라 하시고 그를 치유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주님 자신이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안식일도 직접 제정하신 창조주 하나님 자신이시며, 따라서 안식일의 초점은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과 안식일을 완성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실 뿐 아니라 안식일에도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안식일의 정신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병든 자, 부정한 자를 정하게 고치심으로써 오히려 구약의 정결법을 완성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율법과 경건을 자랑하면서도 율법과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거죠. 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송사할 수 있을까 하여 틈만 나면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으려 혈안이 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꼬투리도 찾을 수 없게 되자 그들은 엉뚱하게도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며 선을 행하는 것을 가지고 시비를 걸기 시작한 거죠. 그들은 율법을 지키며 경건한 삶을 산다고 자랑하면서도 그 마음이 완악해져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맹목적으로 예수님을 송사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마음의 완악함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그들은 마음을 완악하게 가짐으로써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미 안식일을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은 안식일의 거룩함과 그들의 완악함을 대조해서 비교하고 있죠. 그들은 하나님의 날인 안식일에 그것도 하나님의 집이라고 간주되었던 회당에서 거룩한 예배 시간에 마음을 완악하게 가짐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거룩한 안식일의 정신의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안식일에 악을 도모하고 있었던 거죠. 평소에는 죄를 짓고 마음을 완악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날에 주의 전에 나아올 때에는 그 마음을 돌이켜 한순간만이라도 거룩함을 사모해야 하거늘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안식일날 그것도 예배 시간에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악을 도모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어떤 마음으로 주님 전에 나오셨습니까? 저희 교회는 아직까지 예배당이 없어 매주 대관을 위해 돌아다니고 있고 자주 대관을 못해 영상으로 대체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정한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좋은 예배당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늘 저희 성도님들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저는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찬양을 듣고 싶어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당이 얻어지면 마음껏 찬양하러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찬양으로 경배드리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 4, 5장에 언급된 천상의 예배와 같이 멋지게 영광 돌릴 날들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심지어 그들과 원수되었던 헤롯 땅과도 손을 잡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악을 도모하기 위해 원수와 하나가 된 거죠. 누가복음에 보면 그들은 분기가 가득하여 예수님을 어떻게 처치할 것을 서로 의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시딤이라는 경건의 무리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완악해져 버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의 완악함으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혹시 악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 악한 무리들과 하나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악을 도모한다면 그것은 너무도 슬픈 일일 것입니다. 주께서 노하실 일이죠. 마음의 완악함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딱딱하고 무감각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완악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달음이 없고 그 말씀을 자기에게는 전혀 적용시키려 하지 않으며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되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사람이 만든 전통과 규례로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말씀의 정신을 왜곡시키며 변질시켜 버리게 됩니다. 마음이 완악해지면 자기만 생각하게 되죠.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의 이익이 유일한 판단 기준이 되는 거죠. 자신에게 이익이 되면 남을 쉽게 정죄하고 악을 도모하며 교회를 이용하고 비판합니다. 또한 자기만 알고 이웃을 돌보지 않을 뿐 아니라 심지어 교회까지도 자기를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신들의 생각과 뜻이 곧 교회의 뜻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교회를 뒤흔들면서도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포장하고 위세를 부립니다. 아울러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잘 적용시켜 쉽게 정죄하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은 열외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기는 늘 말씀을 다 잘 지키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자신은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집행하고 판단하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주께서는 바리새인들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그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들의 관심은 오직 그들의 종교적 독단주의로서 종교적 교만을 뽐내며 사람들을 무시하고 정죄하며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것뿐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라는 독설로서 무차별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은 아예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끼리만 사귀고 교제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아예 무시하고 정죄하는 선택적인 교제를 함으로써 이웃들을 죽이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거죠. 로마서 15장 1절 볼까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성도들은 바리새인들처럼 독한 말로 이웃들을 죽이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41편 3절이죠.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바리새인들은 그 손 마른 사람에 대하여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 히브리 사람들 사이에 읽혀지고 있었던 쪽복음 히브리 복음서에 따르면 이 손 마른 사람은 석수쟁이였다고 합니다. 석수쟁이에게 있어 손은 그의 생업, 곧 생명과 같은 것이었죠. 석수쟁이의 손이 말라 그 손을 쓸 수 없게 되었으니 그는 얼마나 절망했을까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 손 마른 사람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고 어떻게 하면 그를 이용하여 예수를 송사할까 하여 엿보고 있었던 거죠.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그 손 마른 사람은 단지 예수님을 송사할 구실을 찾는 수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손 마른 사람의 절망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던 거죠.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종교적, 정치적 이익을 취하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 마음의 완악함을 보시고 근심하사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손 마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의 삶의 영혼을 치유하셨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 마음의 완악함을 보시고 근심하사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손 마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의 삶과 영혼을 치유하셨던 거죠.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비교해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살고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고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구원하는 생명 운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악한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말씀의 정신을 일깨우셨죠. 다윗이 시장에서 핍절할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먹고 또 그 떡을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도 주어서 그들의 기갈을 해소했던 역사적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예수님께서는 규례와 제도보다는 사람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하나님 말씀의 정신을 그들에게 새삼 일깨워 주셨던 것입니다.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사건에 대해서는 레위기 24장과 출애굽기 25장, 사무엘상 21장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그들 곧 바리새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바리새인들은 달리 할 말을 찾지 못하고 잠잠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마음의 완악함을 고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깨어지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참다운 말씀의 정신은 도외시하고 손 씻고 금식하며 특별한 옷을 입고 유별나게 안식일을 지키는 형식과 겉모습에 집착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그런 외식을 책망하셨죠. 형식이 불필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씀의 정신보다도 형식과 겉모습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시작하면 벌써 영혼의 병이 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죠. 갈라디아서 4장 10절로 11절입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그렇죠. 살아있는 신앙은 말씀 앞에 깨어지고 회개하며 말씀 앞에서 삶을 정돈하고 말씀의 기준에 따라 자신을 비춰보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로 13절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살아있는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될 때에 마음의 아픔을 느끼고 가책을 받으며 괴로워하고 그 말씀에 반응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마음에 전혀 통증이 없고 아무 반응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아마도 병든 것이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인간에게 짐을 지우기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시고 지키심으로써 모범을 보이신 날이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닌 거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죠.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 무려 39개의 규례를 만들었고 각 규례마다 세칙을 두었습니다. 그 규칙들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무거운 족쇄가 되고 있었죠. 당시에는 생명이 위급한 경우가 아니면 절대로 의학 치료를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아이를 낳는 출산의 경우에는 치료를 할 수 있었죠. 목에 염증이 생겨 숨통이 막힐 지경이 되면 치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벽이 무너져 사람이 그 밑에 깔렸을 때에도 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아보기 위해 돌을 치우는 것은 허용되었죠. 만일 살았으면 그를 구조할 수 있었으나 죽었으면 그 다음 날까지 그냥 내버려 두어야 했다고 합니다. 뼈가 부러진 경우 어떤 치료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손목, 발목이 삔 경우에는 찬물을 끼얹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았죠. 손가락을 벤 경우에는요, 붕대는 감을 수 있었으나 연고제 같은 약은 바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상처가 나면 그 상처가 더 악화되지 않을 정도로만 유지해야 했다는 거죠. 그 상처를 치료하여 증상을 호전시키는 것은 엄격히 금지되었죠. 심지어 전쟁 중에도 그들은 목숨을 방어하지 않고 그냥 죽었다고 합니다. 요세푸스라는 역사가에 따르면 마카비 전쟁 때 유대 군인들이 시리아 군대에 쫓겨 동굴로 피신한 적이 있었는데요. 안식일 날 시리아 군인들이 이들을 추격하자 그들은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이유로 동굴 입구를 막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아무런 방어 조치도 취하지 않았던 거죠. 결국 그들은 발각돼서 시리아 군인들이 놓은 불에 그냥 모두 다 타 죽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될 즈음 로마 군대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피신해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경멸하기 위해 안식일마다 토산을 쌓고 그 높은 곳에서 공격을 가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멸시켰다고 합니다. 참된 안식일의 의미는 규례와 형식에 있지 않습니다. 안식일의 참된 정신은 자기의 유익과 쾌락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사야 58장 13절로 14절 말씀 볼까요? 중요한 구절이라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안식일의 정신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할 때에 살아납니다. 우리의 삶이 이웃들에게 안식이 되고 복음이 될 때 안식일은 진정 안식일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안식일은 특권이요 선물인 것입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바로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손 마른 사람을 일으켜 세우시고 네 손을 내밀라 하시며 그 사람을 치유하셨습니다. 주께서는 틀림없이 그의 영혼도 회복시켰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범한다는 바리새인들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시고 생명을 살리셨던 것입니다. 문제가 될 것을 아시면서도 세리마태의 잔치에 참여하셨고 바리새인들이 엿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날도 바로 안식일이었죠. 이러한 예수님의 희생이 곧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 복음은 바로 생명운동이며 구원운동인 것입니다. 이 시간 마무리하면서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안식일은 주를 사랑함으로 주를 바라보는 날입니다. 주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그늘 아래 쉼을 얻는 날입니다. 예수님 없는 안식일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생명을 구하고 선을 행하지 않는 안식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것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이죠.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주 예수님을 바라볼 때 주께서는 우리를 쉬게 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죠. 이 안식의 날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고 참 평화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모든 권속들과 세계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